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예지입니다. 부대찌개 많이들 좋아하시죠? 그런데 부대찌개를 먹고 나면 속이 부대끼고 건강에도 안 좋은 것 같고, 이게 다 값싼 제육 함량이 높은 밀가루, 전분 덩어리인 소세지를 이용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부대찌개를 먹고 싶어서 찾다 보니까 태산의 수제햄 부대찌개를 알게 되어서 정말 자주 먹고 있어요. 아토피 있는 자녀를 먹이려고 아빠가 직접 만든 독일식 소세지인데요. 정직만이 가장 빠른 길임을 믿습니다 라는 모토로 주간인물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는 착한 프랜차이즈에 소개까지 되셨다고 해요. 무방부제, 무전분, 얼리지 않은 백 퍼센트 국산 신선육을 손으로 일일이 만든 최상급 소세지에 푸짐한 재료 구성과 십 분 만에 조리가 되는 간편함 때문에 부대찌개 먹는 시간이 너무 즐거워요. 내 새끼에게 먹여도 안전한 음식을 만들어내자 라는 슬로건 아래에 하나 더 팔기보다는 한 명 더 만족시키자 라는 일념으로 매일매일 만들어내고 손질하는 정성과 마음이 담긴 태산의 수제햄 부대찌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꼭 드셔보세요. 저는 지금까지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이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